골반을 조금 더 넣어서 숙여진 상태에서 무릎을 유지해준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프로의 왕초보 골프배우기입니다. 제가 항상 연습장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할 만한 연습 방법에 대해서만 유튜브 영상을 찍었었는데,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코스에 나가셔가지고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저만의 노하우, 저만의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는 여러분들 코스에 나가셔가지고 뒷땅 탑볼이 났을 때 좀 간단하게 바로 해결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알고 계셨다가 나중에 코스 나가가지고 뒷땅 탑볼이 나오면은 제가 말씀해드렸던 부분 상기시켜가지고 공을 치시면 바로 피드백이 오실 거예요. 자, 일단은 뒷땅입니다. 내가 코스에 나갔는데 자꾸 뒷땅이 난다 그러면은 두 가지가 필요해요. 일단은 내가 평소에 놓던 공 위치보다 공을 반개 정도 왼쪽에 둡니다. 반개 정도 왼쪽에 두고, 어드레스 때 평소에 숙였던 머리 위치보다 턱을 살짝 들어서 내려다보는 거예요. 턱을 살짝 들어다 내려다보는 겁니다. 어드레스 때 평소에 숙였던 머리 위치보다 턱을 살짝 들어서 내려다보는 거예요. 턱을 살짝 들어다 내려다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머리 고정하는 게 훨씬 더 쉬워져요. 뒷땅이 나는 보편적인 이유는 일단은 백스윙이 짧은 상태에서 급하게 스윙이 내려가면서 약간 좀 몸이 밑으로 좀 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뭐 캐스팅이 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몸이 좀 떨어져서 나오는 게 대부분인데, 몸을 떨어지는 거를 방지를 해주려면은 머리 고정을 해주는 게 굉장히 도움 많이 돼요. 그래서 반개 정도 왼쪽에 옮겨두고, 그 다음에 턱을 살짝 들어서 평소에 하시던 스윙대로 공을 쳐주시면은 뒷땅을 효과적으로 좀 방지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탑볼입니다. 자, 탑볼이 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내가 임팩트 순간 때 몸이 전반적으로 많이 이렇게 떠서 head up이라고 하죠. 몸이 위로 뜨기 때문에 탑볼이 굉장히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코스에서 갑자기 탑볼이 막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일단은 빈스윙을 하실 때, 공 밑에서 빈스윙을 하실 때 무조건 땅을 스치는 빈스윙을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 땅을 스치려면은 왼쪽 무릎이 내 느낌에는 계속 구부려져 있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준다.
이렇게 이미지를 가지시는 게 좋아요. 왼쪽 무릎이 처음부터 임팩트, 피니시까지 계속 구부려져 있다, 펴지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드레스 때 골반을 조금 더 넣어서 내가 조금 더 숙여져 있는 모션을 강조한 상태에서 무릎을 같이 신경을 써주시면은 빈스윙 때 바로 땅을 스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골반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려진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다시 또 해볼게요. 골반을 조금 더 넣어서 숙여진 상태에서 무릎을 유지해준다. 오케이. 이러면은 조금 더 땅을 스칠 수 있는 이 스파인 앵글, 등 각도랑 몸이 낮춰져 있는 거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지만 코스에 나가면은 머리가 하얘져 가지고 아무 생각이 안 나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것들로만 가지고서 이제 공을 쳐야지 내가 코스에서 좀 플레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디테일하게 뭐 딥하게 들어가는 동작들은 코스에서는 사용하기 좀 어렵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앞서 설명드렸었던 뒷땅에는 턱을 살짝 들어서 내려다보는 느낌과 공위치 수정, 그 다음에 탑볼에는 내 무릎이 조금 더 구부려져 있는 상태의 스윙과 골반을 조금 더 집어넣어준 어드레스가 도움이 많이 되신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스에 나가셔가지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유프로의 사소한 팁은 다음 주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코스에 나갔는데 자꾸 뒷땅이 난다. 반개 정도 왼쪽에 옮겨두고 그 다음에 턱을 살짝 들어서 평소에 하시던 스윙대로. 자, 탑볼이 나시는 분들은 왼쪽 무릎이 내 느낌에는 계속 구부려져 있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준다. 골반을 조금 더 넣어서 내가 조금 더 숙여져 있는 모션을 강조한 상태에서 무릎을 같이 신경을 써주시면은 빈스윙 때 바로 땅을 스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